초고령화 사회가 이렇게 돼가고 있었잖아요.
네.
이미 의료비 상승을 가져오는 거예요.
아,
네, 그래서 고령인구가 되면서 의료비가 2배 가까이 이렇게 늘어났습니다. 저 표로 나오겠지만.
음, 네.
예. 그러면 앞으로 고령인구 비중이 더 늘어나잖아요. 그렇다고 하면 의료비 비중이 앞으로 점점 커질 수밖에 없을 거다.
네. 그럼 이제 딱 듣고 생각나는 거는 건강보험 재정이 위험하겠다.
네. 그런 부분이 이제 논란이 될 수가 있겠죠.
네.
한 예가 노년 부양비 추이를 여기서 나온 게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생산 연령 인구 100명이 그러면은 몇 명의 노인을 부양해야 되느냐.
음. 을 부양할. 네.
예. 그랬더니 우리나라 2070년 여기 통계에는 104.2명.
네.
예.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어요? 100명이 100명을 부양해야 된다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 그런데 반면 세계는 어떤가요?
그럼 한 명이
세계 평균은?
세계 평균은 33.1명입니다.
네.
예. 근데 우리가 보면은 또 부양해야 될 곳이 있잖아요. 아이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아이까지 생각하면 한 명이 그 사회에 부양해야 되는 인구가 한 명 이상이라는 거예요.
참 힘드네요. 네.
그렇죠. <laughs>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런 것이 이제 건강보험에도 이제 의료비 증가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그럼 어떻게 부담해야 될 거냐 이런 모습으로도 나타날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네.